어, 뭐야. <laughs> 잠깐 눈 감고 했는데 이게 통과가 됐네? 오, 나 좀 천재인 듯? 아, 천재가 아니고 고수인 듯? 그러게요. 아, 이제 좀 졸업 좀 해보자. 어? 아, 평소대로 해보자. 평범하게 한번 해보자고. 깨야지. 어? 계속 돌릴 순 없잖아. 어? 자, 이번에 깨겠습니다. 이번, 이번 기회에 한번 깨볼게요. 한번 깨보겠습니다. 네, 뭐 중력 남자든 회전 남자든 저거 뭐야 수정 남자든 저거 뭐야 수류탄 남자든 바위 남자든 기모는 남자든 파도 남자든 별 남자든. 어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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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, 잠깐만. 에이, 시간이 안 맞았다. 그리고 이번에는 한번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기계의 성 라고 말해야 되지 않을까? 맞지? 처음으로 만들어진 기계잖아. 그 자식이. 그 자식 이름이 딱 그렇잖아요. 그치? 그러니까 이 돌남자가 만들어지기 전에 만들어진 기계. 자, 그 다음에 회전. 회전 회오리 하는 그거요. 네, 그 회전입니다. 또리리 또리띠리 또리띠 또리리 또리띠리 띠띠 띠리리. 어, 뭐야 이거 왜, 왜 죽어? 바닥 쓸기 했잖아. 이게 왜 죽어? 아, 나 저번에 한번 저렇게 해서 죽어가지고 그런가 봐. 안 되는지 알았나 봐. 어, 씨. 아, 근데 이게 그 바닥 쓸기 하면서 가는 게 좀 약간 아슬아슬하게 된다. 저게 완벽하지가 않네. 저게 약간 거의 한 그, 어, 어, 그, 그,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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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한 칸? 한 칸에 따라서, 네, 이거를 가시 안 맞거나, 아야야, 아야야, 가시 안 맞, 안 찔리거나, 아니면 찔리거나, 그렇게 나뉘는 것 같아. 딱 보니까. 자, 어쨌든 회전 남자 깼습니다. 그러면 이제 회전 회오리 공격을 때릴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수정남자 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수정남자 회전 공격이 약점입니다. 아, 정말 힘들다. 아유, 아유, 맞았다. 아유, 또 맞았다. 아유, 또 맞았다. 또 피했다. 또 맞았다. 네가 맞았다. 그렇지. 자, 이렇게 해서 수정남자도 잡았고요. 그 다음은 수류탄 남자가 되겠습니다. 갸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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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갸옹. 그렇지. 갸옹. 히히히. 안 맞죠? 그런 허접한 대시는 안 맞죠? 오오, 잠깐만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한 대 때려주고 올라오는 거 밑에서 살짝 끼워서 이렇게 피해주면 되고요. 지금 아, 우리 빛 박사님이 기다리고 계시긴 하죠. 네. 어, 야야야야. 뭐 그렇게 던지세요. 자, 요렇게 해서 수류탄 남자도 잡았습니다. 또, 아, 저기 안 맞아? 아, 에바입니다. 오! 어! 요거는 그냥 점프하자. 요거는 그냥 점프하자. 으이! 아이고, 이게 맞네. 괜찮아. 뒤에 체력 회복 있었어. 목숨을 먹고 팔자. 그렇지. 하나, 둘, 지금. 그렇지. 자, 여기서 이제 중력.
나 점프라고 말했어요? 아, 여기선 그냥 뛰어넘자라고 할 수 있었는데 점프라고 했구나. 아, 그 다음 여기로 가면은 이제 두목. 자, 두목 같은 경우에는 올라올 때 이렇게, 내려올 때 이렇게. 싸우면은 맞습니다. 웬만하면은. 이 녀석 등치가 커가지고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가 한 번씩 해주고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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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갔다 딱! 그렇지. 이렇게 하면은 중력 남자를 깰 수 있습니다. 다음! 자, 그러면 이제 회전 남자의 방! 중력 멈춤으로 바꾸고 갑니다. 끝! 이렇게 해서 회전 남자를 깼습니다. 다음으로 넘어가죠. 지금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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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! 아, 이게 안 가지네. 괜찮아요. 아, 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너무 자신감이 높았다. 여기서 딱, 그 다음에 딱, 기다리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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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딱, 딱, 오케이. 아, 그놈의 오케이가 입에 붙어버렸네. <laughs> 아, 미치겠다 진짜. 아, 왜 오케이 아니야 자꾸만. 오케이, thank you. 사천 원. 오케이, 고마워. <laughs> 됐죠? 어깨 어깨 손으로 가르쳤잖아요. 억지 부리지 마요. <laughs> 손으로 가르쳤잖아. 아이, 이번 이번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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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네, 이번에 별남자 갈게요. 아이, 근데 이거 안 맞아요. 얘가 얘가 못 가게 하는데요? 이번에 별남자 깨고 어 넘어가 볼게요. 네.
근데 또 내 입에서 갑자기 이상한 듣도 못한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영어가 나올 수도 있어. 자, 그 다음에 여기서 어, 기다리 딱! 아, 이건 안 맞아졌네. 얘까진 괜찮아. 여기서 살짝. 그렇지. 어, 괜찮아요. 음. 영어만 안 말하면 돼. 떠디리 떠리띠리 가자. 자, 여기서 한 번 더 태클로. 자, 여기서 한 번 더 태클로. 괜찮아! 괜찮아. 회전, 회전 남자였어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막 저기 뭐야. 막 수류탄 막 이런 데도 아니고, 어, 회전이야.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휴. 라이토 박사님, 오늘 안 될 것 같아요. 라이토 박사님, 오늘 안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거는 상관없어요. 예, 초반이기 때문에. 자, 다시 빅 박사님, 제가 갑니다. 제가 구출하러 가겠어요. 아, 근데 너무 힘들어요. 요 앞에 왜 이렇게 장애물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장애물이라 하면 저밖에 없어요. 저. 제가 가장 장애물이에요. 못 지나가겠어요. 아니, 야, 이거 왜 안 죽어? 나 근데 이거 왜 피가 왜 이래 이거? 어, 나 피가 없는데요? 괜찮아. 뭐 그 저거 뭐야 그 뭐야 그 그 그 아, 아, 그 중력남자. 어. 중력남자라서 괜찮습니다. 네. 안 죽어요. 죽을 수가 없어. 죽을 수가 없어. 어, 야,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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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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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. 천천히. 그렇지. 천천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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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천천히. 천천히 해, 천천히. 그래. 됐어. 흠. 역시 중력남자 매우 쉽지요?